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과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 중심에 선 나는 생각했습니다. 그냥 둘 다 하면 안 돼? 이화에서 배운 꿈을 향한 열정, 자신감, 남다른 도전 정신이 모여 지금의 콘텐츠 제작자 윤선영과 웹툰 작가 윤직원을 만들었습니다. 나의 도전은 오늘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화와 함께 꿈을 키워가는 나는 이화여대 방송영상학과 공구학번 윤선영입니다.